오늘 휴방이에요. 감기 기운 계속 있고 요양하며 건강 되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역캠들 거의 다 남친이다. 믿으면 안 된다고? 있을 수도 있지 뭘 그러냐. 어? 용이 형 저 다음 주부터는 못 온다고요? 예? 왜요? 어디 갔대요? 아이고 바쁘시다고요? 아이고야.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.
기어폭님 별풍선 이만 개 뿌.
비어뽕성님께서 별풍선 리만개 리만큼 따라간다고. 예? 안됩니다. 용이 안됩니다. 용이는 항상 이십사 시간 방송 때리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가시면 안됩니다. 태용이 형, 저도 이제 공부해야 돼요. 안녕. 어, 잘 가라. 예? 예? 만재야! 아이고, 비어포 형님, 용이랑 우결이나 엮인 엮인들 전부 날아가거나 <laughs> 적거나 다른 곳으로 떠났습니다. 저건 맞습니다. 용이가 파괴 좀 많이 시켰습니다. 윤희, 안젤라, 용이랑 엮인 엮임, 애진, 한국틈, 윤희 아프리카 접음, 안젤라 아프리카 데뷔 후 접음, 천서아 얼마 전 루머로 인해 욕 뒤지게 먹음.
천재만재님 별풍선 삼백삼 개 뿌뿌뿌.
만재님 아프다면서요. 우리 만재님 또 아프다고 하니까 신경 쓰이더라고. 근데 만재님 너무 자주 쉬는 거 아니세요? 아! <coughs> 아, 저크예요. <laughs> 머리 자르시니까 더 잘생기셨네요? 실제 실물이 훨씬 더 낫습니다.
기어폭님 별풍선 팔백구십이 개 뿌뿌뿌.
아이고, 우리 비어포 형님 별풍선 팔백구십이 개 감사합니다. 구리구리, 아이고, 야, 해주셨다, 만재님이. 역시 텐트쟁이. 남순이랑 영화 보고 왔었네, 만재? 볼 수도 있지, 그러면. 나도 여자 열 명 만나봤어요. 는 드립이고요.
뭘 조져, 조, 조지기는. 여기 모쏠밖에 없나요? 아싸리 염보성 같은 모쏠보다 어, 여자들은 여자 많이 만난 남자를 더 좋아해. 진짜. 맞죠? 만재님.
생명인원 내건님 별풍선 팔백구십이 개 뿌뿌뿡.
아이고, 우리 넌내꺼님.
생명인원 내건님 별풍선 팔백구십이 개 뿌뿌.
아이고야, 우리 넌내꺼님이 별풍선 또 팔백구십이 개. 어떻게 해야죠? 만재님? 편하게 하라고요? 안됩니다. 아! 나가셨다. 용이 형 별풍선 만 개, 만재님 뭐가 더 좋냐고? 만 개입니다! 쏴주세요! 지금 없습니다! 지금이야! 없다! 없다네!